한 세 번째 결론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야구 방망이와 야구공이 합쳐서 일 달러 십 센트입니다. 방망이가 공보다 일 달러 더 비싸요. 공은 얼마일까요? 십 센트라는 게 오답이에요. 대부분 그런데 십 센트가 떠오르시죠? 오 센트가 정답이에요. 왜? 야구공이 오 센트여야 일 달러 더 비싼 방망이는 일 달러 오 센트겠죠. 그럼 두 개를 합치면 일 달러 십 센트죠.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걸 십 센트라고 오답을 하십니다. 어떻게 할수록 십 센트라는 오답이 더 많이 나오는 줄 아세요? 저렇게 선명한 폰트로 읽을 때, 그리고 빠르게 읽을 때. 그래서요, 반대로 이렇게 흐리게 읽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또박또박 읽을 수밖에 없게 되죠. 천천히 읽을 수밖에 없게 되죠. 그래서 야구 방망이와 <laughs> 야구공이 합쳐서 일 달러 십 센트 이러면 사람들은 천천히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는 언제 천천히 생각하나요? 틀릴 수도 있을 때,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할 때 천천히 되죠. 그러니까 역으로 내가 천천히 하고 있으니까 이게 틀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십 센트라고 하는 첫 번째 떠오르는 걸 그래서 오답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사람이 직전에 무관한 경험이 어떤 걸 선명하게 읽을 수 있다, 어떤 걸 빠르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직전에 어떤 무관한 경험이 지금 내가 맞다 틀리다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즉 인간은 직전 경험에 굉장히 많이 좌우됩니다. 굉장히 많이 좌우돼요. 이탈리아나 프랑스 같은 나라에서요, 날씨가 아주 좋은 날 광장에서 사람들이 날씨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럼 사람들은 날씨 때문에 기분이 좋아지고 있죠. 그런데 평범한 외모를 가진 남성들이, 남성이 일종의 몰래카메라처럼 배우가 들어가요, 광장에. 그리고 날씨를 만끽하고 있는 기분 좋은 여성들에게 살짝 호감을 표시하고 전화번호를 물어봅니다. 꽤 많이 알려줘요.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알려줍니다. 그런데요, 똑같은 그 외모의 남성이 날씨가 별로 안 좋은 날, 조금이라도 있으면, 조금만 있으면 막 폭우가 쏟아질 것 같은, 습도도 굉장히 높은 이런 날씨가 별로 안 좋은 날입니다. 똑같이 광장에 갑니다. 그럼 광장에 있는 분들은 날씨 때문에 기분이 별로 안 좋겠죠. 그런데 이 남성이, 똑같은 그 남성이 여성들에게 호감을 표시하고 그리고 전화번호를 물어보면 삼분의 일도 안 알려줍니다. 날씨가 좋은 날에. 왜겠습니까? 그 날씨에 안, 날씨로 인한 또 안 좋은 기분이 바로 직전 경험이 이 남성에게 전염된 거죠. 근데 재밌는 건요, 날씨가 아무리 좋은 날에도요, 날씨가 아무리 좋은 날에도 그 남성이 여성에게 전화번호를 물어봤을 때 날씨가 안 좋은 날처럼 전화번호를 알려주는 확률을 뚝 떨어뜨릴 수 있는 의외의 한마디가 있어요. 무례한 말이 아니에요. 비매너가 아닙니다. 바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날씨 참 좋죠?
이게 무슨 얘기예요? 당신 기분이 왜 좋은지를 알게 하는 말이에요. 한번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그 대답을, 그 질문을 받은 여성들은 네, 오늘 날씨 참 좋죠. 그럼 벌써 자기 기분이 왜 좋은지 알죠. 그러니까 전화번호를 물어보는 상대방에게 그건 그거고. 그렇죠? 네. 그럼 여성분들 좀 기분 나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아니 뭐 잠깐만, 왜 우리만 몰래카메라 희생자가 되는 거야? 그렇죠? <laughs> 제가 연구자들한테 물어봤죠. 그랬더니 연구자들이 이러더라고요. 남자들도 다 해봤대요. 남자들은 나라와 상관없이 날씨와 상관없이 다 알려준답니다. <laughs> 그래서 여성을 대상으로 연구했다. 이런 후일담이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부장님이 오늘 안 좋은 직전의 일로 나한테 왔어요. 그러면 물어보셔야 돼요. 용기를 내서. 부장님, 뭐 안 좋은 일 있으세요? 그러면 그 부장님은 나한테 거짓말로 아니야, 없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참말로 어, 좀 사실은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건 중요치 않다는 겁니다. 최소한 그 부장님은 내 기분이 왜 안 좋은지, 안 좋은지에 대한 진짜 이유를 다시 한번 되새기겠죠. 그러면 그것만으로도 아무 상관없는 나에게 그 기분을 전염시켜서 나를 억울하게 나에게 책임을 묻거나 트집을 잡는 확률은 떨어뜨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어보셔야 돼요. 그런데 오히려 이건 눈치 보시면서 안 보시, 안 물어보시죠? 그리고 오히려 물어보시면, 물어보시면 안 되는 걸 물어보시죠. 부장님, 오늘 뭐 좋은 일 있으세요? 이걸 왜 물어보세요? 절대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나한테 전염시켜야죠. 네. 자, 인간은 오늘 세 번째 결론, 직전 경험에 굉장히 잘 전염되고 직전에 일어났던 일들에 의해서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인간이 얼마나 재밌는지 알아볼까요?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데스크탑 피씨, 피씨랑 노트북, 피씨랑 고양이 어느 게 더 서로 비슷해? 라고 얘기합니다. 물어봐요. 그럼 당연히 학생들이 <laughs> 피씨랑 노트북이 서로 비슷하죠. 바보 테스트인가요? 이거 뭐, 뭐 몰래카메라요? 아니에요. 그냥 대답을 하면 돼요. 네, 그럼 피씨랑 노트북이 훨씬 더 서로 비슷합니다. 맞죠? 그럼 제가 씩 웃으면서, 자, 그렇다면 피씨랑 노트북 사이에서 차이점이 더 많겠어요? 피씨와 고양이 사이의 차이점이 더 많겠어요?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학생들이 피씨와 노트북 사이보다는 피씨와 고양이 사이가 차이점이 훨씬 더 많겠죠. 피씨와 노트북 사이는 훨씬 더 유사하니까. 그럼 제가 속으로 쾌재를 부릅니다. 걸려들었구나. 그래서 이쪽에 있는 학생들한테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은 그러면 피씨와 노트북의 차이점을 최대한 많이 써봐.
그리고 이쪽에 있는 학생들한테는 자네들은 피씨와 고양이 사이의 차이점을 최대한 많이 써봐. 피씨와 노트북 사이의 차이점을 이 분 동안 최대한 많이 쓰라고 요구받은 학생들은 불이 나게 쓰기 시작합니다. 스크린 사이즈가 다르고 배터리가 있고 없고 portable이고 아니고 뭐 넘버 키가 있고 없고 별의별 얘기를 계속 씁니다. 그런데 훨씬 더 차이점이 많다라고 얘기했던 피씨와 고양이 사이의 차이점을 쓰라고 요구받은 학생들은 아이씨, 야, 뭘 쓰냐? 아이씨, 일단 생물, 무생물은 써요. 예. 그 다음에 <laughs> 쓸 게 없으니까 한 친구가 야, 고양이 귀엽다 <laughs> 딱 쓰면 옆에 있는 학생이 이럽니다. 야, 요즘 피씨도 귀여운 거 많아야? 아, 그래? 참 재밌는 현상이죠. 훨씬 더 유사하다라고 생각한 것들 사이에서 차이점을 훨씬 더 많이 써요. 진짜 다르면 차이점을 못 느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정말 차이가 많다라고 많이 얘기할 수, 얘기할수록 실제로는 공통점이 많기 때문입니다. 공통점에 기반해야 상대 비교가 가능하잖아요. 크다, 작다, 그 다음에 빨갛다, 파랗다. 완전히 다르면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의 차이점을 써봐라. 엄청 쓰잖아요. 한국과 파푸아 뉴기니의 차이점을 써봐라. 어, 뭐야 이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여기서 또 우리가 또 하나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오늘의 교훈이 있죠. 저한테 가끔 이렇게 오시거든요. 부부가 오시든 연인이 오시든, 아, 나 진짜 이 사람이랑 너무 달라요. 나 안 맞아서 살 수가 없어요. 뭐가 그렇게 많이 다르세요? 그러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달라요. 맞는 게 하나도 없고요. 어쩜 이렇게 다 다른지 모르겠어요. 이런 부부가 제 앞에 오시잖아요. 제 눈으로 보면 똑같은 두 분이에요. 그런 두 분일수록 그렇게 차이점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제 수업을 듣고 있는 아주대학교 학생들한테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직장에 나가서 혹은 사회에 나가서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너랑 정말 다 다른 것 같은, 하나도 공통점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 사람이 너랑 제일 비슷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너의 모습을 발견해야 된다라고 알려주기도 하죠.